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일 절을 포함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언입니다. 다윗이 한 유언인데요. 죽음을 앞에 두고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이 귀한 유언을 남긴, 남긴 것인데, 어, 다윗은 역경과 절망의 상황에 빠져보기도 했었고요. 범죄의 자리에 서보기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기록한 유언이기도 하고요. 시이기도 하고 미래에 대한 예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 왕국을 염원하는 다윗의 깊은 신앙이 담겨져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다윗의 이런 염원은 이미 나단을 통해 선포되어진 다윗 언약에 근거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좀 길지만 다윗 언약, 여러분 구약 성경이 조금 더 어렵지만 그 중에서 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 중에 하나가 다윗 언약입니다. 다윗 언약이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는가 하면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 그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요. 읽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무엘하 여기 보면 다 보여드릴 텐데요. 한번 여러분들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해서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십육 절 합독합니다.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아, 우리가 다윗의 영성이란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다윗의 영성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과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행하시는 그 통치 사역에 관한 이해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좀 어려운 말이기도 한데요. 다윗은 자신이 걸어온 과거 인생을 회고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자신과 맺은 언약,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다윗 언약이 없이는 자신의 인생을 이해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 되돌아볼 때 이스라엘의 비천한 목동의 신분, 다윗이 본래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어, 양치던 목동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비천한 목동의 신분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게 된 것, 오직 하나님과 자신 사이에 맺은 영원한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 절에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은요, 다윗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두 가지 사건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첫 번째 사건이 있는데요. 사무엘 선지자가 양을 치고 있던 자신을 아버지의 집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기름을 부은 그런 사건이 있었죠. 사무엘상 십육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사울 왕을 버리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사무엘 선지자에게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가면 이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집으로 가서 그 아들들 중에 한 사람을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기억나시죠? 이새에게는 아들이 한두 명이 아니면 일곱 명이나 있었는데요. 큰 아들부터 쭉 불러오는데 보니까 다 괜찮아요. 큰 아들인 엘라, 엘리압으로부터 일곱 명의 아들들을 보았을 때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든지, 사무엘이 볼 때마다 첫째, 둘째, 셋째, 일곱째까지 다 마음에 들고 흡족하고 다 좋은 그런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첫째부터 일곱째 아들까지 즉시 기름 부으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막으세요.
그러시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뭔가 하면 유명한 말씀 아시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일곱 아들을 다 물리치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양을 치던 막내 다윗을 오게 해서 기름 부으신 그 사건, 그 사건이 사무엘상 십육 장에 있는 그런 말씀이죠. 자, 두 번째 사건이 있는데요. 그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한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관한 다윗의 고민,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응답 속에서 맺어진 다윗 언약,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말씀이죠. 아, 그런데 다윗이 사울 왕의 시기를 사서 궁궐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광야에 이곳저곳으로 도망다니죠. 결국에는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블레셋의 아기스 왕에게까지 망명생활을 하고요. 드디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을 통해서 점점 더 분명하게 깨달은 사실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자신과 맺은 그 영원한 언약의 범위는 다윗 자신의 생각과 인생을 훨씬 더 초월하는 것이라는 것을 다윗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메시아의 나라, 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같은 이스라엘 나라의 기초를 세운 족장들의 역사들로부터 시작을 해서 다윗 당대의 나라를 관통하고 궁극적으로는 메시아가 강림해서 직접 통치하실 후대의 나라를 모두를 관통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사실을 사무엘 선지자의 가르침을 통해서 배웠고요. 또 영원한 언약의 약속과 성취에 관한 모세 오경의 교훈을 통해서 거듭 배우게 되는데요. 그 내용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시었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 언약의 하나님은 언약에 관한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 백성들의 인생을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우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악한 자들이 반석 위에 세워진 언약의 백성들의 인생을 허물어뜨리려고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난과 사망의 권세에도 불구하고 언약의 백성들의 구원과 소원을 결국에는 성취하시고 완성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일방적으로 맺으시고 주권적으로 성취하시는 영원한 언약이 다윗의 영생의 기초이자 출발점이라고 한다면 이 영생은, 이 영생은 하나님과 사랑하는 백성들 사이의 언약 관계를 방해하는 사악한 자들과 그들로 인한 고난의 용광로 속에서 정금처럼 단련된 영성입니다.
다윗은 어느 날 목동의 신분으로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직후부터 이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최종적인 순간을 눈앞에 바라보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기록한, 유언을 기록한 그 순간까지 영원한 언약을 뒤흔드는 사악한 자들의 훼방 속에서 고난이 거듭되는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생을 여러분 조금 아시지 않습니까? 본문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clears throat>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아멘. 어, 다윗의 인생 속에서 영원한 언약을 뒤흔드는 사악한 자들은 주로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다윗과 지속적으로 대립각을 세우고 일평생 그의 목숨을 노렸던 사울 왕과 같은 그런 대적자들이죠. 다윗의 주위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사울이었다는 말씀이죠. 두 번째 부류의 어떤 사람인가 하면 다윗과 정치적으로 함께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이 구현되는 것을 방해하는 측근들이 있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요압 장군. 어, 다윗에게 충성했던 장군 중에 장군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요한 고비 때마다 이 요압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그런 행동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고요. 또 하나 엘리압이라는 사람. 어, 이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있어서 많은 경우에 정치적으로 모든 면에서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를 가르는 그 중요한 순간에 다윗과 대척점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자, 다윗의 영성은 이렇게 명백한 대적자들과 측근의 신하들이나 가족들처럼 암시적인 대적들과의 갈등 속에서 때로는 고난을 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정금처럼 단련되고 형성된 그런 영성이었습니다. 먼저 사울 왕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무효화하려는 사탄과 마귀의 권세를 상징하는 사람이죠. 그러므로 다윗으로서는 사울 왕이 죽는 순간까지도 절대적으로 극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던 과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뭔가 하면 사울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구현하는 책임을 맡은 자인데 도대체 자기가 무슨 잘못을 범했고 무슨 악이 있기에 사울 왕은 그토록 자신의 몸을, 목숨을 빼앗으려고 하는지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지도자로 삼으신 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이 자기를 정치적인 라이벌로 착각을 해서 목숨을 앗으려고 하는 것이라고 그런다면 다윗은 사울의 위협을 어떻게 방어해야 됩니까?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이런 일까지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 군사들을 거느리고 다윗의 목숨을 거두려고 여기저기 쫓아다니죠. 결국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십광야라는 곳에 가게 되는데요. 어, 너무나 지치고 힘들었던 이 사울이 부하들을 데리고 동굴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라는 곳이 굉장히 뜨거운 것이거든요. 그래서 쉬기 위해서 동굴에 나가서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쉬면서 낮잠을 자고 쉬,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요압 장군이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clears throat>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하면서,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팔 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다윗이라고 그런다고 그러면 그럴 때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일마다 때마다 특공대를 보내기도 하고 심지어는 자기가 직접 쫓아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수도 없이 자기를 괴롭히고 죽이려고 했던 이 사울 왕인데, 이런 상황에서 사울과 그 부하들은 지금 동굴 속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있어요. 얼마든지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질문하는 거죠. 아마 어떤 성도 중에 그래, 내가 허락하노니 사울을 죽이라. 여러분 이게 합당할까요? 아닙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 왕의 역할을 정치적인 라이벌로 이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에 구원하, 구현하고 실현하는 대리자로 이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 왕은 여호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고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의 인생을 사용하셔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결코 그를 죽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 관계를 뒤흔들면서 넘어지게 하는 일들이 대적들과 측근들을 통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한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을 맺으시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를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를 인도하시는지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두 가지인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clears throat> 보듯이 다윗은 이새라는 사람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어서 다윗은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고백을 하는가 하면, 아까 우리가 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일 절을 한번 이 시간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아멘. 자, 말씀 중에 높이 세워졌다라는 말씀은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의 자리로 초청을, 초청을 받은 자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윗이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또 하나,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이 장 이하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대로 약속받은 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무너뜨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경우 마음의 바깥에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 하고 있고요. 안으로는 요압이나 압살롬처럼 다윗의 마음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다윗을 이리저리 유혹하면서 때로는 거역하기도 하고 때로는 박해하기도 하고 괴롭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결코 흔들리지 않고 신뢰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또 저에게도 다윗 같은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적으로 믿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길 바라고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영원한 언약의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의 상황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자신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시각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세상적인 관점에서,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그러는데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모든 걸 다 물질로 판단하고 인간적인 그런 관계를 가지고 모든 것들을 다 판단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윗은요, 자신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결, 결정하고 살아갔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이 사울 왕을 능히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 왕에게 절대로 대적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다윗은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사하는 과정을 보면서, 그리고 자신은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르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언약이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자비와 공의를 따라서 백성들을 통치하는 그런 인자하고 지혜로운 왕이 됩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다윗이 그런 통치자고 그런 왕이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다윗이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천성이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천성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였거나 공의로운 성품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와 모세 오경의 말씀을 통해서 어느 날 다윗에게 찾아오셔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를 높이 세우겠노라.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신 것이라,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처음부터 이 말씀이 다윗에게 온전히 믿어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때로는 사울 왕의 핍박 속에서, 때로는 압살롬의 배신 때문에 의심이 생기게 됐고요. 때로는 절망 속에 빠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 언약을 이루어 주실 것을 간청, 간청하면서 그 힘든 세월을 견뎌냈고요. 시간이 흐른 다음에 결국 다윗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높고 귀한 자리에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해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십 년 신앙생활하고 어떤 성도님들은 한 삼십 년, 사십 년 그 이후로 그보다 더 많은 신앙생활 해본 성도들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윗의 믿음이 있는가? 다윗 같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는데 모든 백성들을 공의로 다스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가 되는가? 한번 자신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성도 여러분, 다윗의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성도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귀한 주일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들고 그 언약을 믿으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바를 하나하나 체험하며 살았던 다윗처럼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도 큰 믿음 주시기 원하고, 그래서 다윗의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동두천교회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